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당신 앞에 놓여진 이 말씀들과 함께 이곳에 앉게 될 때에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십니다. 당신 주변에, 당신의 감각들 안에서, 당신의 생각들과 깊숙한 곳 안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잠시 멈춰서 생명을 선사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차려 봅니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당신은 당신을 방해하고 분리시키고 격려시키는 소음들을 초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다시 귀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당신이 주님의 현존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 자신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분의 사랑 가득한 가슴 속에서 위안을 구합시다. 그분은 당신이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당신 슬퍼할 때 당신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그 도성을 보시고 우시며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그러나 지금 네 눈에는 그것이 감추어져 있다. 그때가 너에게 닥쳐올 것이다. 그러면 너의 원수들이 네 둘레에 공격 축대를 쌓은 다음 너를 에워싸고 사방에서 조여들 것이다. 그리하여 너와 네 안에 있는 자녀들을 땅바닥에 내동댕이치고 네 안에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게 만들어 버릴 것이다. 하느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마치 자식이 가련해서 우는 어미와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 당신이 가실 그곳에 당신의 짐을 대신 짊어줄 누군가가 있습니까? 당신의 슬픔과 고독을 함께 나눌 누군가가 있습니까? 지금 당신은 저희 가까이 계십니다. 저희가 슬픔과 고독에 잠긴 시기에 저희가 당신을 부르면 선뜻 저희를 위로해 주러 오실 분으로 우리 가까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큰 사랑에 저희는 감사드립니다. 예루살렘을 보며 우시는 예수님의 안타까움처럼 우리도 우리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이 뻔하게 보이는 더 좋은 길을 가지 못하고 우왕좌왕 헤매고 있을 때 느끼는 안타까움을 잘 압니다. 예수님이 우시며 하시는 탄원을 들으며 우리는 사랑 가득한 그분의 시선을 느낍니다. 그분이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만약 개인적으로 당신을 만나게 된다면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가끔 상상해 봅니다. 아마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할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 이곳에 계셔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